숨겨진 감정이 아닌 피해자의 사망이라는 실제적 진실에 근거한 판결을 해주실 간청드립니다.
아, 선생님 이거 말고.
좋다, 리온.
오, 리온.
나쁘지 않아. 좀 더 독창적이고 새로운 시각은 없을지 고민해봐.
네.
모의법정 대회는 2주 뒤다. 바로 너희들이 우리 브릭스턴을 대표한다. 증명하라 너희의 가치, 최고의 명문 브릭스턴 아카데미. 우리의 명예 너희들 손에. 한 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아. 증명하라 유죄의 이유, 하나의 우승팀, 단 한 명의 우승자. 이 대회가 입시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다들 알고 있겠지?
네. 보여줘 우린 다르단 걸. 치밀한 논리, 완벽한 각본, 끝없는 연습, 타고난 내심. 보여줘 우린 다르단 걸. 아무도 넘어설 순 없어. 지금부터 시작이야.
이 대회를 통해 1대학 지정 장학생이 되면 명예와 기회를 모두 얻게 되겠지. 하지만 명심해. 성적, 논문, 교외 활동, 학내 평가, 그중 어떤 것도 놓쳐선 안 된다. 증명하라 존재의 이유, 선택받아 마땅한 것을, 세상의 지도자 될 자격을. 자, 그럼 계속해볼까?
네! 특별한 아이들만 입학할 수 있다는 명문 아카데미 브릭스턴. 그 중에서도 제1대학을 목표로 하고 있는 이곳 최우등반 리온, 앨리스, 저스틴, 율리안, 그리고 저. 우린 그렇게 예비 법조인이 되는 길을 함께 달리고 있었습니다. 우리 앞을 가로막는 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았죠.
세상 참 쉬워. 뭐든지 나한텐 돈이면 전부 해결되니까. 죽도록 날 뛰어봐 결국 이기는 건 뭐냐.
내 세상의 주인공은 바로 나. 맘에 드는 건 뭐든지 가질래. 날 빛나게 하는 거라면 그게 뭐든 상관없어.
밖에 성적
재미없잖아.
증명해 존재 가치를. 그래 이제 보여줄 거야. 시작부터 다른 거야. 배경도 돈도 없다는 건 더 지독해져야 한다는 듯 그저 정해진 대로 완벽히 내 계획대로 쫓아갈 거야.
썩어 빠진 이 세상, 꽉 막힌 미래 앞에서 날 숨쉬게 하는 건 하나, 너와 나 우린 달라.
지루해 공부는 없어. 지겨워 몹시 코스프레. 그래도 뭘 어쩌겠어. 다른 건 다 시시하니까.
과제 성적 시험도 증명의 존재 가치를 보통은 재미없잖아. 우리는 특별하니까.
일라이, 요즘 이사장님 기분이 아주 좋으시더라. 너가 아주 잘 지내고 있는 것 같다면서.
아버지 기분 좋으시라고 한 건 아닌데 감사합니다.
이대로만 해. 필요한 거 있으면 뭐든지 얘기하고.
네.
자, 오늘 내용 바탕으로 모의법정 보고서 제출한다. 모든 내용이 학내평가에 들어간다는 거 절대로 잊지 말고.
그래 우리 이야기야. 지난 우리 알고 있잖아. 출발부터 다르면 아무도 넘어설 수 없어. 지금부터 시작이야.